네, 반갑습니다. 우리 아이온큐 주주분들. 최근 아이온큐는요, 자, 55달러와 60달러 사이에서 계속해서 바닥 다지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자, 특히나 변동성이 큰 테마기 때문에 이런 변곡점에서 매수 관점으로 본다면 충분히 신고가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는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는 양자컴 정책주라고 볼 수가 있고, 또 계속해서 실적이라든지 재료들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챙겨보는 겁니다. 자, 이번에 나온 재료가 어떤 게 있냐면, 아이온큐 같은 경우 다르파라고 하는 양자 벤치마킹 2단계 진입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은 미국의 국방고등연구계획국, 이걸 이제 다르파라고 하는데, 양자 벤치마킹 이니셔티브 2단계 참여 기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리게팅이 하락하면서 확실히 좀 명암이 갈리는 부분인데, 자, 결론적으로는 지금 아이온큐가 1단계에서 상용화 가능한 유틸리티 스케일 양자 컴퓨터 구상안을 성공적으로 제시를 했기 때문에, 자, 다음 레벨 합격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양자 컴퓨터가 미국에서 트럼프 밀어주고 있는 게 국가 안보에 기여할 수 있을 정도의 중요한 산업이다. 그 핵심 역할을 맡아서 대규모 양자 시스템이 해결해야 될 문제. 자, 지금 상용화가 되기 직전에는요, 사실상 여러 단계를 통해서, 자, 이런 어떤 데이터를 만들어야 되고 시뮬레이션 돌려봐야 상용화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다르파와 함께 구체화하게 되는 2단계 기업으로 선정이 됐다. 그래서 이 아이온큐 CEO 역시 무슨 얘기 했습니까? 2단계 참여가 기술력과 상용화 경험을 인정받은 거다. 세계 주요 3대 클라우드 플랫폼, 그 다음에 모두 탑재된 상용 양자 시스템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기술, 응용 경험을 공유하겠다. 자, 국가적으로 지금 트럼프가 밀어주고 있죠. 지분 인수까지 하면서 이 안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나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 특히 아이온큐도 마찬가지죠. 이미 신약 개발, 에너지망 효율화, 물류비 절감, 자동차 안전성 개선, 다른 분야에서 응용 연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런 호재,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게 매출이 222% 폭등을 했습니다. 양자게이트 정밀도 세계 최고 수준 달성을 하면서 시장 기대 초과치 성과 달성을 했어요. 즉 이건 뭐냐면 상용화가 안 됐는데도 숫자가 찍히고 있습니다. 물론 다시 또 투자하는 금액으로 어느 정도 우리가 뭐 순이익은 더 따져봐야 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은 3분기 매출이 약 550억 집계됐고요. 회사가 제시한 가이던스 상단을 37% 웃도는 전년 대비 220%. 양자 컴퓨터도 이런 식으로 계속 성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연간 전망치도 상향 조절했고요. 자, 여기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런 재료를 봐야 될 때, 또 최근에 세계 최초 99.99% eQubit라고 하는 게이트 fidelity 달성까지 했고, 이 상용화를 앞당길 수 있는 가장 완성도 높은 기업 중에 하나가 아이온큐입니다. 자, 저는 여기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우리가 주식을 할 때 가장 어려운 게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제가 기준을 좀 적용을 해놨는데, 자, 바로 이 기준이거든요. 모든 투자에서 기준이 없으면요, 어쩔 때는 수익이 납니다. 그리고 또 어쩔 때는 손실도 나요. 뭐 투자라는 게 이런 거죠. 하지만 이게 대중이 없어요. 그래서 누적 수익이 안 쌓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 꼼꼼히 보신 분들은 제가 이 기준을 가지고 우리가 대응을 해보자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아이온큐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이거든요. 이 매수존 제가 이건 설정을 해놓은 거예요. 제가 국장에서 3번 깡통 차고 미장에서 이걸 복귀하는데 딱 1년이 걸렸습니다. 자, 이때 제가 만든 지표인데 보시면은 쉽게 말씀드리면 이 매수존 위에서만 매수를 하자. 매도존이 생기면 기다리자. 하락폭이 언제 마무리될지 모르니까. 이건 신도 몰라요. 자, 그렇지만 우리는 확률을 높일 수 있죠. 3월 달에도 이 세력 시그널 과매도 구간에서 1바닥, 2바닥, 저점 상승, 저점 상승, 앞선 고점 지지라인. 자, 이런 걸 보고 우리가 변곡점 매매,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챙겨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흐름 주봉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 일단 1차 상승 이후에 가격 조정 상승, 기간 조정 상승, 가격 조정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이 가격 조정 마무리될 때 나오는 특징이 전고점 지지 패턴입니다. 자, 이 전고점 지지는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통 이렇게 신고가 돌파하고 이 단기 매물 차익 실현을 위해서 앞선 고점까지 여기서 바닥 다지고 다시 가면서 우상향 추세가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때 볼 때도 우리는 이 우상향 추세, 매수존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제가 4시간 봉까지 말씀을 드렸었죠. 자, 지금 4시간 봉은 매도존이 형성이 됐어요. 즉 저항이 강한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은 조금 기다리면서 또는 비중을 축소하면서 분할 매수. 이때 봐야 될 게 세력 시그널. 자, 이제 바닥이 잡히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매수존을 올라탈 때 매수해도 되고요. 매도존이 발생할 때 1차, 매수존이 발생할 때 2차. 자, 여기서 분할 매수하고 이 구간을 먹는 겁니다. 앞선 4시간 봉 매수존에서 정확히 반등점이 나왔죠. 자, 이 자리를 지켜주느냐 이 게임이거든요. 지금은 그 가격이 바로 60달러예요. 그래서 제가 60달러를 완벽하게 안착하는 게 우리가 기대하는 지지 라인이다. 그런데 지금 52달러에서 60달러 사이, 자, 러프하게 보면 64달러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흔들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 주주분들이 너무 힘든 거예요. 자, 여기서 갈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봐도 자, 62달러 이제 안착했나? 하지만 또 어때요? 이 세력들이 보통 교활한 게 아닙니다. 또 한 2, 3일 찍어 누르니까 아, 짜증나서 못하겠다. 여기서 흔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상승할 때 따라 붙으면 먹을 구간이 없어요. 항상 흔들고 개미들이 다 털리는 구간, 투심이 최저치로 가 있는 이런 구간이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뭐 엔비디아, AMD라든지 지금 매수조 올라타는 종목들 하나하나 말씀드렸죠. 자, 100달러에서 단숨에 260달러까지. 미증시는 상한 제도가 없다 보니까 이 매수조 올라타면 그냥 급등이 나옵니다. 하지만 AMD 역시 매도존이 있을 때는 기다려야 돼요. 이 하락 추세가 끝날 때까지. 하락 추세 끝나는 시그널들이 나오죠. 자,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요. 아이온큐도 마찬가지고 미국 주식, 뭐 최근에 엔비디아, 테슬라, 그다음 팔란티어, 그 외에도 뭐 예를 들면은 아이렌 같은, 자, 지금 뭐 비트코인 관련해서 트럼프 또 정책주로 밀어주고 있는 게 있죠. 비트코인 채굴 기업입니다. 보세요. 매도존일 때는 기다려야 돼요. 매수조 올라타면은 매수. 자, 이때 보시면 7달러, 8달러였어요. 그죠? 여기에서 단숨에 10배거 갔습니다. 10배, 20배 가는 건요, 미국 시장에서 가능해요. 우리나라는 너무 오래 걸리죠. 자, 트럼프 말 한마디에 툭툭 매수존 살리면서 쭉 급등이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런 기준만 가지고 있다면 들어갈 때와 사야 될 때와 팔아야 될 때를 정확히 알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 정책주에 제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이 뭐 대표적으로 엔비디아 너무 잘 아시죠? 매도존 형성되니까 기다려야 돼요. 거래량 터지면 바닥 시그널, 1차 매수, 2차 매수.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가 원칙입니다. 100달러 초반에서 2배가 갔어요. 자, 엔비디아가 2배가 갈지 아마 이때 좀 개인들은 몰랐을 겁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자, 매수존 타고 계속 가죠. 미국은 성장주, 기술주, 트럼프 정책주만 챙겨봐도 물반 고기반 시장이에요. 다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변곡점 매매에서 기준을 가지고 매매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자, 이렇게 상승할 때는 어디서 팔지 고민해야 되고 바닥이 잡힐 때는 또 어디서 사야 될지 이걸 고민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나는 이 타이밍 도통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이 세력들의 바닥, 가격, 재료 챙겨보시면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이제 앞으로 어떤 주식으로 또 우리가 누적 수익 쌓아가야 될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온큐는 아이온큐대로, 그 다음에 또 제2의 양자 컴퓨터 테마, 자, 후속주들도 나오거든요. 이런 부분들 좀 챙겨보고, 자, 리게팅 컴퓨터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죠. 짧게만 좀 살펴볼게요. 같이 챙겨봐야 되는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앞선 작은 고점을 지켜주면서 끝났지만 여기서 빨리 올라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거래량이 감소하고 리게팅 컴퓨터 지금 양자컴 중에서 아이온큐와 조금 비교되고 있죠. 이번에 이제 같이 2단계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하지만 매수존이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갈지 이런 거는 4시간 봉 보면서 제가 리게팅 컴퓨터 아직은 매도존이 안 나왔거든요. 매도존 나오면서 이렇게 될지 살아 올라갈지 또 말씀드릴 테니까, 자, 같이 한번 챙겨 보시고, 그리고 지금 이제 미국 시장은요, 트럼프 임기 딱 3년 남았어요. 내년에 중간 선거 있습니다. 트럼프가 중국과 1년 동안 관세 휴전한 이유도 이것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이온큐, 뭐 팔란티어, 리게팅 모든 미국 주식의 인생 역전의 기회가 올 겁니다. 제가 어떤 종목 잡아야 될지 또 이렇게 영상 뒷부분에 다른 종목들 지금 이번 달 안으로 제가 이제 영상 조금 더 풍부하게 만들 계획을 잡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또 저 역시 주식으로 대박 나길 응원하면서, 자, 주말 즐겁게 잘 보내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